말씀이니라 하니라. 아멘. <clears throat> 이번 주에 우리 권사님 댁에서 신천지 두 분을 만나기로 했는데 제가 세 시라 두 시 한 사십오 분까지 갔거든요. 그리고 딱 한 시간을 기다렸어요. 안 와요. 물어보니까 그런 적이 없대요. 이분들은 약속을 칼같이 지키니까. 그래서 제가 나왔는데 오 분 뒤에 왔대요. 분명히 가면서 차가 오면 아, 기분하고 다시 빠꾸에서 올라가 그랬거든요. 차가 없었어요. 제가 쭉 나갈 때까지 좀 더 기다렸다가 갔거든요. 아무리 생각해도 왔다가 저 차 있는 거 보고 안 들어와 있었던 것 같아요. 예. 제 생각이에요. 그래서 어디 있다가 저 가는 거 보고 아마 나오지 않았을까 모르겠어요. 제가 두 가지 메시지를 준비했어요. 신천지 만났을 때 첫 번째는 그 얘기를 하려고 그랬어요. 유재열의 장막성전. 신천지의 뿌리가 장막성전이거든요. 이만희가 거기에서 했었고, 이게 이제 원래 비유론의 원조가 유재열의 장막성전이에요. 근데 이 유재열을 이만희하고 누군가 고발을 했어요. 만약에 유재열이 우리 말로 따지면 세례 요한이라면 예수님이 세례 요한 고발한 꼴이 된 거예요. 이만희가 유재열을 고발했으니까 사기 혐의로. 유재열은 이 비유론의 창시자인데 우리나라에서 자기는 아니라 그랬어요. 자기 이단 사입이 맞다. 그리고 그걸 없앴거든요. 제가 이제 그거 하나 물어보려고 그랬고, 또 하나는 오직 예수는 그리스도인데 그리스도가 부족하냐? 그리스도가 부족해서 또 다른 구원자가 와야 되냐? 물론 이 사람들은 그건 보혜사라고 할 거예요. 보혜사 성령. 그럼 보혜사 성령이 영으로 와야지 왜 사람으로 와 있어요? 그리스도는 구원하기에, 응답하시기에, 재림주로 오시기에 전혀 부족함이 없어요. 우리가 그 믿음 가지면 뭐 싸움도 안 되고, 아무리 말 잘하고 아무리 성경 지식 있다 한들 안 되는 거예요. 우리는 복음의 확실한 증인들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오늘 구원의 길이 열리다. 하만의 죽음은 에스더와 모르드개의 승리요 유대인의 구원으로 이루어졌습니다. 자, 오늘 우리 인생의 두 갈래 길이 있다 그랬습니다. 예레미야 오늘 이십일 장 삼 절인가요? 우리 본문에도 무슨 길? 생명의 길, 사망의 길. 자, 아담과 하와는 생명나무 열매를 먹으면서 영생해야 되는데 선악과를 선택했어요. 생명의 길과 사망의 길을 두었는데 하나님이 굳이 먹지 말라 한 선악과를 먹고 사망의 길을 택하게 돼요. 그리고서 하나님의 은혜로 예배를 드려요. 가죽옷을 지어 입히셨고 하나님 앞에 제사하는 법을 알려줬단 말이에요. 그 증거로 아, 가인과 아벨이 제사를 드렸어요. 아버지 하는 거 봤으니까. 근데 문제는 아벨은 양의 피로 드렸고 가인은 곡식 제사를 드렸어요. 결국은 가인이 아벨을 살해하는 비극을 일으켰습니다. 우리 앞에는 생명의 길과 사망의 길이 있는데 무엇을 선택하느냐? 하나님의 은혜지만 오늘 우리의 선택이 그만큼 중요해요. 오늘 우리가 예배를 드렸다? 생명의 길이에요. 자, 첫 번째 몰수당한 하만의 재산입니다. 하만의 죽음은 그 가문의 몰락으로 이어졌습니다. 곧 하만은 범죄자로 여겨져 교수형을 당했기에 하만의 재산은 몰수당했고요. 그 집은 에스더에게 왕이 선물로 주었습니다. 결국은 이게 역전된 뿐만 아니고 재산까지, 하만의 그 어마어마한 재산이 다 에스더 것이 된 거예요. 왕의 은총을 입은 에스더는 왕에게 자신과 모르드개와의 관계를 밝혔고 모르드개는 왕 앞에 나오게 됐습니다. 자, 두 번째 왕은 모르드개에게 인장반지를 주었습니다. 하만의 지위를 모르드개에게 준 거예요. 그러니까 하만의 집 재산은 에스더에게 주고 하만의 지위와 권세는 모르드개에게 주고 완전히 모든 걸 바꾸고 차지한 겁니다. 우리가 응답받으면 응답만 오는 게 아니에요. 어마어마한 모든 것들이 따라와요. 나 한 사람이 응답받으면 가정 가문이 살아요. 주변 사람들이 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요. 교회가 살아나요. 여러분 제발 응답 좀 확실하게 받으시기 바랍니다. 계속 응답받는 한 사람만 있으면 보겸이도 아멘하네. <laughs> 아까는 뭐예요 이거? 뭐 티비 보는 것도 요즘은 조금 조금 음, 마음이 걸려요. 왜? 가다가 좋은 거 있으면 아빠 저거 사줘 그래. 그럼 저는 다음에 그러다가 좀 더 아까는 또 자동차 사주래. 그 이렇게 애들 타는 자동차가 또 탁 또 광고에 나왔어. 그거는 엄마한테 물어봐. 엄마가 아빠보다 돈 많아. <laughs> 그러니까 엄마한테.
응답은 그러면 제가 이제 그래놓고 잊어버리냐? 안 그래요. 머릿속에는 있단 말이에요. 줄지 안 줄지는 이제 그건 제 결정이죠. 하나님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기도하면 무시하는 게 아니에요. 들으세요. 정말 언약적 기도는 반드시 응답하세요. 복음적, 언약적, 전도와 선교 이삼칠 놓고 기도할 때, 그걸 위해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부수적 응답이 올 때 그게 경제, 건강 다 오는 거예요. 자, 오늘 모르드개는 권세를 소유하게 됩니다. 이 반지는 왕의 권력을 상징하는 것으로 예전에 하만에게 주었던 것을 빼앗아 준 겁니다. 이 반지가 유대인을 학살하기 위한 하마의, 하만의 조서를 합법화시킨 거예요. 그리고 에스더는 자신의 사촌이자 자신을 키워준 모르드개에게 하만의 집을 주관하는 권한도 부여했습니다. 이제 모르드개는 그동안 하만에게 속해 있던 부와 명예 그리고 권력 등을 다 소유하게 됐습니다. 하만은 자기 목숨뿐만 아니라 모든 부귀 영화, 가족들의 목숨까지 다 빼앗긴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어, 지금 중화사상이 동북공정이라 그런가요? 심각하죠. 김치도 자기들 거, 태권도도 자기들 거, 심지어는 우리나라의 유명한 뭐 세종대왕, 뭐, 뭐 이순신? 다 조선족이래, 조선족. 중국의 조선족 안중근도. 그게 뭐예요? 그게 중화사상이에요. 자기들이 세상의 중심이다. 유명한 영화 배우가 티비 프로그램에 그 패널로 참가를 한 거예요. 그. 그 이제 한 소녀가 나와서 이제 태권도 시범하려고 하면서 아, 한국의 아이티에프 태권도를 배웠다. 그러니까 이 사람이 뭐라고 하냐? 말을 수정해야 된다. 한국의 태권도가 아니고 태권도는 중국의 발차기에서 유래된 거니까 중국 거다. 씨름도 중국 거다. 다 중국 거. 모든 무술의 근원은 중국 거다. 이런 거예요. <laughs> 중화사상이 무서운 거예요. 우리가 왜 예수 안 믿는 줄 아세요? 교만한 사람들이 안 믿어요. 나 중심이니까. 천구백사십 년대 미국 하버드 대학에서 활동했던 모비우스 교수가요, 천구백사십팔 년 논문을 발표합니다. 이른바 모비우스 학설. 한마디로 인도를 딱 중심으로 지구를 갈라서 서쪽은 구석기 시대 이 뭐야 주먹 도끼가 있었다는 거예요. 몇만 년, 몇십만 년. 근데 그 이후 이쪽 동쪽 동아시아 쪽은 그게 없다는 거예요. 그게 뭔 말이냐? 그래서 서양 쪽의 사람들이 우수하다는 거예요. 우월, 서양 우월주의. 이 사람이 하버드 대학 교수고 고고학계에서 뛰어난 석학에 꼽히는 인물로 당시 세계 고고학계를 주도하는 유명한 인물이에요. 이 사람이 그런 거예요. 그 모비우스 학설. 한마디로 말하면 서양은 우월하고 동양은 열등하다. 그게 식민지 지배를 정당화하기도 했어요. 서양에. 그런데 천구백칠십칠 년 한국에서 전 세계를 발칵 뒤집어 놓는 유물이 발견됩니다. 경기도 연천 전곡리 구석기 유적이 발견된 거예요. 이것도 누가 동두천 주둔 미군 병사 그렉 보웬이라는 사람이 천구백칠십팔 년 사월 한탄강 유원지에 놀러갔다가 그런 돌멩이 네다섯 개를 발견한 거예요. 이걸 서울대학교 박물관장인 고 김원용 교수에게 가져왔는데 이 김원용 교수와 영남대학교 정영화 교수가 동아시아에서 최초로 발견된 아슐리안으로 판단했으며, 한마디로 주먹도끼. 그 전까지 동아시아 쪽은 간단한 집게라는 그런 것만 발견이 됐거든요. 당시 세계 구석기 형태의 대가이던 프랑스의 보르도 교수도 발견된 주먹도끼가 아슐리안에 속하는 것임을 확인했습니다. 삼십만 년 됐다든가. 자, 더 놀라운 건 그래서 전곡리 발굴을 계기로 모비우스 학설은 틀렸다는 게 확인됐습니다. 대한민국에서 천구백칠십 년도에 이 삼십만 년 전에 주먹도끼가 발견이 된 거예요. 그래서 이 학설이 막 뒤집혀요. 한마디로 서양은 우월하다가 아니에요. 예. 이제 이걸 이제 시기하는 나라가 있죠. 일본. 일본은 유적다운 게 없거든요. 그래서 일본 전역을 파헤치기 시작해요. 이제 대한민국에서 그런 유물이 나왔다고 하니까. 그래서 얼마 뒤에 칠십만 년 전 구석기 시대 유물이 발견이 돼요. 일본에서. 근데 알고 보니까 일본 학자가 밤에 그거 갔다가 예, 몰래 조작해서 숨겨놓고 <laughs> 찾았다고 한 거예요. 그게 난리가 났어요, 일본이. 한마디로 뭐죠?
우리가 이 학문이라는 거는 딱 확실하게 증명되기 전에는 정확하게 이거다라고 말할 수가 없어요. 근데 우리는 정확한 것을 말하는 거예요. 그게 뭐예요? 복음이에요. 복음만이 하나님의 말씀이요 진리예요. 자, 두 번째, 만들어지는 두 번째 조서입니다. 에스더의 간곡한 요청에 따라 하만은 파멸되고 모르드개는 승진했지만 아직 남아있는 문제가 있어요. 뭐죠? 유다인 말살시키기 위한 왕의 조서가 효력을 발휘하고 있는 거예요. 왕이 도장을 찍어서 전국에 반포했기 때문에 그걸 철회를 할 수가 없어요. 자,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이제? 아무리 모르드개와 에스더가 지금 구원을 받았고 어, 권세를 얻었지만 유대인 말살 그 정책은, 그 조서는 그대로 유효하단 말이에요. 그래서 에스더가 왕 앞에 다시 한번 목숨 걸고 나간 거예요. 왕이 이번에도 금규를 내밀어요. 그러자 에스더는 울면서 하만의 조서를 백지화시켜달라고 왕에게 간곡하게 부탁합니다. 이때 왕이 말합니다. 내가 어인을 찍어서 보낸 조서는 바꿀 수가 없다. 그 대신에 두 번째 조서를 만든 거예요. 그 유다인들이 모여서 자기들을 보호하고 대적들을 치라는 두 번째 조서. 첫 번째 것보다 더 강력한 거예요. 이제 유다인들이 얼마든지 군대를 만들고 자기들 나름대로 무기를 갖추고 대적들과 대항하고 자기들의 밉보인 자들을 칠 수 있도록 두 달 만에. 자, 이 조서가 더 강력하다 보니까 이제는 온 페르시아 제국이 다 알 거 아니에요. 그러자 이제 유다인 되기를 원하는 사람들이 더 많아졌다 이랬습니다. 세상에 염려가 없는 사람은 없습니다. 그러나 염려는 백해무익합니다. 염려에, 염려에 해당하는 영어 단어가 worry, worry. 고대 앵글로 색슨어에서 유래했는데 물어뜯다라는 말이에요. 염려하는 것은 나를 물어뜯는 거예요. 염려는 마음을 으스러뜨리고 몸도 망가뜨립니다. 현대인의 질병 가운데 심인성 신체 질환이 얼마나 많은지 모른다 그럽니다. 신경성이란 말이 붙은 질병들이에요. 신경성 위궤양, 신경성 관절염, 신경성 심장병, 심지어 신경성 기침까지 있다네요. 제이 차 세계대전 당시 미군 전사자가 삼십오만 명이었는데 참전한 자식이나 남편 때문에 염려하다 심장병에 걸려 죽은 사람이 무려 백만 명이었다는 이야기가 있어요. 그러니까 제이 차 세계대전 때 미군으로 나가서 죽은 사람이 삼십오만, 전사자가 삼십오만 명인데 그 가족 중에 염려해서 심장, 심인성 질환으로 죽은 사람이 백만 명이라는 얘기예요. 이만큼 염려는 무서운 병입니다.
그래서 어느 심리학자는 말했습니다. 염려는 인간을 서서히 죽이는 느린 형태의 자살행위다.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염려하지 않으려면 복음이 답이에요. 복음이. 언제든지 예수는 그리스도예요. 모든 문제 해결자. 성령 충만이 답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이 답입니다. 세 번째, 각도에 선포되어진 조서입니다. 모르드개가 만든 두 번째 조서죠. 모르드개는 시완월 곧 삼월에 새로운 조서를 만들었습니다. 이때는 하만이 첫 번째 조서를 보낸 지 두 달이 조금 지난 시기. 모르드개는 역졸들에게 각 지방에서 사용하는 말로 쓰여진 조서를 전 제국에 전달하도록 명령했습니다. 이 조서에는 하만의 조서를 취하하는 명령을 담고 있었습니다. 또한 유대인들이 서로 힘을 모아 대적들에게 조직적으로 저항하여 스스로 재산과 생명을 보호할 것과 유대인들이 대적자들에게 보복할 수 있는 권리까지도 부여된 겁니다. 단 이 모든 일들은 아달월 곧 십이월 십삼일 하루 동안만 시행할 수 있었습니다. 이날은 하만의 조서에 의해 유대인들이 학살당하는 날이었으나 이제 사태가 역전되어 유대인의 원수들이 멸절당하는 날로 바뀌게 된 겁니다. 모르드개는 자신의 상승된 신분에 걸맞게 푸르고 흰 조복을 입고 금 면류관을 쓰고 자색 가는 베옷을 입었습니다. 이제 그는 하만의 죽음으로 공석이 된 그 자리에 앉게 됐습니다. 신실한 모르드개라는 지도자를 맞이한 수산성의 많은 사람들은 열광적인 환영을 보냅니다. 수산성이 기뻐했다 그랬어요. 유대인들의 사기가 올라가고요. 이래서 이방인 중에는 자칭 유대인이라 일컬으며 유대인 행사를 하는 사람이 많아지게 됐습니다. 자, 하나님께서는 주권적인 섭리로 유대인들을 구원해 주었습니다. 유대인의 대적이었던 하만은 파면의 길로 인도하였고 하만의 조서 또한 무효화시켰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신실히 섬기던 모르드개를 높이시고 유대인을 보호함은 물론 유대인의 원수들을 응징하는 승리의 날로 전환시키셨습니다. 오늘 에스더서 팔 장은 가장 통쾌한 승리의 날이에요. 우리가 이번 한 주간 고난주간을 겪고 그 다음에 부활절 새벽을 맞이하면서 최고 영광을 하나님께 돌리는 한 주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오늘 멸망의 구렁텅이에 빠졌던 이스라엘을 구원하시고 오히려 하만을 교수대로 보낸 하나님께서 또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호하사 그 멸망의 날을 바꾸어 원수들을 멸절시킬 날로 바꾸셨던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에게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승리할 수 있도록, 하나님의 나라의 영광을 위하여 살 수 있도록 성령의 충만함과 인도받는 삶을 살도록 역사해 주옵소서. 오직 생명의 길, 구원의 길을 증거하는 증인의 삶을 증거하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